전북 지역 전세 사기 피해 접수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세 자금을 돌려받지 못한 피해자들의 회복을 위한 지원 시스템도 아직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계 각국이 더 나은 종자 개발을 위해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내 종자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엿볼 수 있는 국제 종자박람회가 김제에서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오일 낮 열두 시 오십 분쯤 전주시 덕진구의 한 종이제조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화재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인력 오십여 명과 장비 이십여 대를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전북 지역 환경단체가 새만금 갯벌 매립을 중단하고 신공항 사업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 공동행동은 바다를 살려내는 방향으로 새만금 사업 대전환을 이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전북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 전세 사기 피해 접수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세자금을 돌려받지 못한 피해자들의 회복을 위한 지원 시스템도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임대사업자 부도 등으로 전세금을 되돌려받지 못한 피해 건수는 지난달 삼십 일 기준 아흔아홉 건에 달합니다. 피해 금액만 육십칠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임대사업자가 주택을 임의로 분할한 불법 건물이거나 보증보험에 가입이 안 된 주택까지 피해 사례도 다양했습니다.
임대사업자가 아파트 임대 계약을 체결할 때 신탁 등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임대, 임차인에게 설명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그 신탁 사실을 모른 채 계약을 함으로 인해서 임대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전세 사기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피해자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법률 자문 이외에 경제적 지원안들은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전북도의회에서는 이사 비용과 긴급 생계비 등 전세 피해자들을 지원할 수 있는 조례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원특별법이 마련되었거든요. 그래서 뭐 긴급주택이라든지 긴급생계비는 지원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공공임대주택으로 이주하는 경우에 이사비 같은 경우는 도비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에 이번에 조례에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주택 전문가들은 임대차 계약 전 임대인의 정확한 정보 확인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전세 계약이 완료되지 않더라도 보증보험 가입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 보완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미래농업의 핵심이자 농업의 반도체로 불리는 게 종자산업인데요. 세계 각국이 더 나은 종자 개발을 위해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국내 종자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엿볼 수 있는 국제종자박람회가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정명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줄기마다 푸르스름하고 붉은 고추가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일반 고추보다 두세 배나 큰데 맛과 향이 뛰어나고 바이러스에 강한 게 특징입니다. 농구공만한 크기의 양배추가 떡하니 놓였습니다. 밭에 심은 지 석 달 정도 지난 건데 한 사람이 이 주는 좋게 먹을 수 있을 듯한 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팔뚝만한 크기의 애호박이 있고 그 앞으로 보시면 주먹만한 크기의 멜론도 매달려 있습니다. 건너편엔 땅이 아닌 공중에 수박이 매달려 있는데요. 국내는 물론 미국과 멕시코까지 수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를 위한 소형종 오이, 또 길이가 짧고 둥글둥글한 가지나 건강에 좋은 안토시아닌이 함유된 고추도 개발됐습니다. 다양한 품종의 화훼류도 만날 수 있는데 모두 국내에서 개발된 겁니다. 국내 유일의 국제 종자박람회인 국내 업체와 기관에서 새롭게 개발한 육십 개가 넘는 작물 사백팔십여 개 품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종자기업도 디지털 육종 기술을 도입하는 등 K종자의 기술력을 높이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종자 관련 기업과 기관들은 저마다 부스를 꾸리고 제품 소개와 수출 상담에 열을 올립니다. 스물두 개 나라에서 관련 기업들이 방문했는데 해외 구매자들의 관심도 높습니다.
The purpose of my business here is to come and see the expo here and learn more of how Korea are doing their agriculture. I can see that the expo is well organized and uh, there is so much that has been displayed and there is so much to learn about.
앞서 민간 육종 연구단지가 들어선 김제 지역엔 종자 생명산업 클러스터 조성이 예정됐습니다. 그렇게 되면 종자 개발부터 생산, 홍보, 수출까지 종자산업의 가치 사슬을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종자 박람회 개최는 국내 종자 산업의 발전과 확장에 큰 발돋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뛰어난 종자 개발을 통해 지속 가능한 농업을 견인하고 수출 산업화로 고부가가치 창출을 꾀할 수 있는 종자산업.
일 차 산업을 발전시켜야 된다. 못 보던 품종도 많이 보시고 더 견문 넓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종자에서 시작되는 미래를 주제로 열린 이번 박람회는 오는 칠 일까지 이어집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전북 지역 환경단체가 새만금 갯벌 매립을 중단하고 신공항 사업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 공동행동은 오일 전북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토교통부가 만성적자인 군산공항이 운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멸종 위기종 서식지인 갯벌을 매립하고 공항을 또 짓겠다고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새만금 갯벌을 더 이상 정치 권력과 토건 자본에 빼앗길 수 없다며 바다를 살려내는 방향으로 새만금 사업 대전환을 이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새만금호 수질 개선을 위한 해수 유통 확대 방안을 마련하고 원형 갯벌을 생태환경 용지로 전환해 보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일 낮 열두 시 오십 분쯤 전주시 덕진구의 한 종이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화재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인력 오십여 명과 장비 삼십여 대를 투입해 한 시간여 만에 큰 불을 잡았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지만 재활용 폐지 이백여 톤이 타 소방서 추산 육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전북 소방본부 관계자는 용접불티가 야적장에 쌓아놓은 폐지로 튀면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시안게임 종목별 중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사 년 전 아시안게임부터 지난 도쿄올림픽, 그리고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까지 스포츠 클라이밍이 이제 어엿한 정식 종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도심에서도 클라이밍, 실내 암벽 등반을 즐길 수 있는 체육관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게 됐는데요. 이정아 기자가 체험해봤습니다.
인천의 한 실내 클라이밍장, 거대한 인공암벽이 눈길을 끕니다. 실내 암벽장에 붙은 형형색색 홀드를 따라 십오 미터 높이 위로 점차 시선을 옮기다 보면 아찔한 기분이 듭니다. 초보자 연습용 암벽장에서 먼저 몸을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손끝부터 발끝까지 힘이 잔뜩 들어갑니다.
왼발, 오른발을 이렇게 밟을 수 있도록.
음.
그리고 발바닥보다는 내 발가락, 각 왼발, 오른발, 엄지발가락 지문 부분으로 밟아준다는 느낌으로.
설명대로 손과 발이 삼각구도가 되도록 균형을 잡아줬지만 생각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위로 올라가거나 옆으로 이동할 때도 매번 손과 발이 따로 놉니다. 그래도 역시 안전이 최우선, 자칫 잘못 떨어질 때를 대비해 낙법도 확실히 익혀야 합니다. 복장을 갖추고 전용 신발까지 신었습니다. 조금 전 준비 운동도 마쳤는데요. 클라이밍 지금부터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곧장 선수용 암벽을 오르려니 쉽지 않습니다.
클라이밍 체험을 십 분 정도 하고 있는데요. 이 손을 놓고 내려가기도 참 무서운 마음이 듭니다.
실내 클라이밍이지만 실력에 맞는 코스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최대한 시설을 이용하시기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과 그리고 이제 본인 난이도에 맞는 이제 종목을 선택해서 이제 난이도에 맞게끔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다른 장비 없이 오를 수 있는 경기벽인 볼더링 코스. 사 미터 내지 오 미터로 비교적 낮은 높이의 암벽에서 문제를 풀듯 벽을 오릅니다. 클라이밍에는 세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삼에서 오 미터 정도 이제 안전장비 없이 올라가는 종목이 이제 bouldering이라고 있고요. 이제 대, 대중적으로 좀 많이 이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오 미터 이용을 하시는 건데 이제 두 명의 선수가 누가 더 빠르게 올라가냐, 그래서 시간을 다루는 경기 스피드, 그리고 십오 미터 올라가면서 줄을 거는 종목을 저희가 리드라고 합니다. 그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신감을 얻어 내친 김에 더 높이 올라가 봤습니다. 안전벨트인 이른바 하네스 장비를 입고 하강을 도와줄 기계인 오토 belay까지 겁니다. 올라갈 때는 제법 성큼성큼 올랐지만
손을 놔요? 네, 아, 안 될 것 같은데? 손을 어떻게 놔요? 이거 잡아줘요?
하강할 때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꾸준히 해야 능숙하게 등반을 즐길 수 있는 클라이밍. 운동이나 취미로도 단연 인기가 좋습니다.
학교에서 동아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고 해보니까 약간 등 쪽 근육이 잘 크는 것 같고 아, 너무 재밌어요.
기초 체력이라든가 순발력 이런 게 좋아지고요. 하체랑 상체 밸런스도 잘 맞게 기초 근육을 잘 키울 수 있습니다. 확실히 힘도 좋아졌고 운동 효과를 확실히 볼 수 있었습니다.
실내 암벽 등반은 일 분당 최대 십 칼로리가 소모됩니다. 체력 소모가 많은 만큼 힘들지만 성취감이 큰 운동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
클라이밍은 굳이 멀리 가지 않고도 도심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만큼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대중적인 스포츠 종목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자가 간다 이정하입니다.
신문브리핑 전북 도민일보 기사입니다. 전북 지역 이십일 대 총선 민심은 중진 부활 등 중고신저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삼 선 이상의 중진들의 차기 총선 출마 여부가 추석 밥상머리 화두의 중심을 차지한 반면 역대 선거 때 위세를 떨쳤던 세대교체 바람은 미풍에 그쳤다는 것이 정치권 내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윤석열 정부의 새만금 국가예산 칠십팔 퍼센트 삭감이 그동안 제기돼왔던 전북의 중앙정치권 존재감 부재와 맞물리면서 이십일 대 총선에서 중진 바람의 진원지로 작용한 것으로 신문은 파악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일주일여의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전주병 선거구에서 정동영 전 통일부 장관의 총선 거취를 두고 다양한 해석이 오간 것이 단적인 예라고 설명했는데요. 전북 정치권 관계자는 정동영 전 장관과 함께 삼선 중진 출신의 정읍 고창의 유성엽 전 의원, 익산갑 이춘석 전 의원의 경쟁력을 언급하며 전북 총선은 중진 바람의 세기에 따라 결과가 결정될 것으로 전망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남원 세계 드론 제전이 육 일 개막해 나흘간 남원 종합스포츠타운에서 열립니다. 축제 기간 남원 지역에서는 드론 경주와 드론 산업 박람회, 전국 드론 축구 대회가 잇따라 열립니다. 육 일 개회식 때는 선수단 입장과 유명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 마련되며 드론 산업과 연계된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세계 드론 제전 기간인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사랑의 광장에서는 흥부제가 열리며 육 일부터 팔 일까지 남원 도예 캠프가 춘향 문화예술회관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남원의 새로운 도약과 변화의 초석이 되는 이천이십삼 남원 세계 드론 제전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남원의 드론 산업의 미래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전북 지역 대표 축제 중 하나이자 이번에 이십오 회를 맞는 김제 지평선 축제가 오 일 개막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그릇에 넘치도록 풍요로운 지평선을 주제로 오는 구 일까지 벽골제와 김제 시내 일원에서 열립니다. 개막식엔 가수 장민호와 현숙의 트로트 공연과 미디어 예술 공연, 불꽃놀이 등이 준비됐습니다. 닷새 동안 열리는 축제엔 전통 농경 문화를 재해석한 벽골제 짚신 행렬과 풍년제, 특산품을 이용한 태극기 만들기와 같은 행사 오십여 가지가 진행됩니다.
김제 지평선 축제와 고창 모양성제 등 잇따라 열릴 도내 축제에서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안전점검이 진행됩니다. 전북도는 시군과 소방서, 경찰서와 같은 유관기관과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점검반을 투입해 축제장 안전관리 계획 수립 적정성과 질서유지 대책, 시설물 안정성 여부 등을 확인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출렁다리와 짚라인 등에 대해 중점적으로 점검할 방침입니다.